화이트 및 그레이 오 단 서랍장 현장 이미지 스케치했습니다.
그 저희 그 침대 중판 중판에 중판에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이 편한 세상 운정 어반 프레임 다녀왔습니다. 납품된 서랍장에 발생한 간략한 생채기로 다녀왔는데 와중 눈길에 엇박히 시선에 박힌 디자인입니다. 이들이들한 화이트 테에 참죽이 갖는 호피 무늬의 멋스러움, 은은한 청동 장식의 화사함, 비각의 튼튼함에 깃든 견고함으로 많은 유저에게 찬사와 환호, 이쁨 받는 디자인 어결에 스케치했습니다. 하여 간략하게나마 소개해놓고 뿜뿌질합니다. 다만 아쉽다면 본 디자인 차후 찾아보기 힘들 똥강아지로 아쉬운 마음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띄워야 알릴 수 있겠기에 기필코 띄우고 소개해봅니다. 이 자리를 빌려 운정 어반 프레임에 계시는 님에게 감사함 전합니다. 구벅. 참죽이 갖는 화려한 무늬에서 호피 무늬를 보는 듯 편안함과 안락함은 기본. 쨍한 화이트테에 노니는 햇살 알갱이의 번들거림, 은회색 청동 손잡이의 순박함에 은은한 멋스러움을 바라는 것은 물론 삼나무 서랍재 채택으로 솔발한 솔솔은 그저 서비스. 가로 구백 밀리미터, 깊이 사백팔십 밀리미터, 높이 천삼백이십 밀리미터.
메인은 모던의 심플 간략함의 부심심으로 단순함의 미학을 추구하고 색상을 화이트로도 공간 구성의 시야성이나 편안함, 안락함을 추구. 특히나 상단 머리목이나 다리발은 그 좋다는 참죽 원목. 참죽이 갖는 화려한 무늬로 그 어느 공간, 그 어느 데 인테리어 한들 딱이다 싶은 디자인. 창가 햇살마저 노니는 환경이라면 이들 이들한테의 의연한 품성으로 공간 구성에 대한 확연한 자존감 발휘하리라 싶어 소개해보는 바이다. 참죽이 갖는 화려한 무늬에서 호피 무늬를 보는 듯 편안함과 안락함은 기본. 쨍한 화이트테의 노니는 햇살 알갱이의 번들거림. 은회색 청동 손잡이의 순박함에 은은한 멋스러움을 바라는 것은 물론 삼나무 서랍재 채택으로 솔바람 솔솔은 그저 서비스. 보니까 서랍재 품성이 갖는 튼튼함의 말로로 삼 단 볼레일 매치. 훗날 그들이 갖는 뒤탈 미연에 방지했음은 물론이다. 하여 배부리 행복한 나무 조심조심 소개해보는 바 많이들 눈여겨봤으면 싶다. 가짓 서랍장에 갖는 품성 뭐 별것 있을까 싶은 마음으로 가슴 깊은 그 어떤 울림으로 내 던지듯 올려본다. 그의 앞날 봄 햇살 마냥 창창했으면 싶은 소망 희망해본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설정 부탁합니다. 배부리 행복한 나무에게는 큰 힘의 바탕이 됩니다. 배부리 행복한 나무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